여러분, 코스트코 가시면 통로 하나를 그냥 꽉 채우고 있고 동네 마트 선반에서도 항상 보이는 그 제품 있죠? 네, 바로 프리미어 프로틴입니다. 오늘은 이 거대 브랜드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단백질 쉐이크 하나가 그 치열한 영양 제품 코너 전체를 장악할 수 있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러 이 단순해 보이는 제품 뒤에 숨겨진 아주 치밀한 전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모든 건 제품 그 자체에서 시작됩니다. 이 브랜드의 성공은요, 처음부터 아주 명확하게 주류 소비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 공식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단백질 삼십 그램입니다. 이 숫자 하나가 주는 메시지가 아주 강력하죠. 포만감을 원하거나 근육을 유지하고 싶거나 아니면 체중 관리를 하는 사람들, 그 모두의 핵심적인 니즈를 정확히 꿰뚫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탕이 단 일 그램. 요즘 건강 생각하는 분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바로 설탕 함량이잖아요. 그 걱정을 그냥 한 방에 해결해 준 셈이죠. 마지막으로 칼로리는 백육십. 이 정도면 뭐 부담 없잖아요. 어떤 식단을 하던지 간에 아, 이 정도는 괜찮아 하고 죄책감 없이 마실 수 있는 간식이나 보충제로 완벽하게 자리매김한 겁니다. 근데요, 진짜 결정적인 차별점은 바로 맛입니다. 다른 경쟁 제품들 보면 맛이 몇 개 없잖아요. 근데 프리미어 프로틴은 초콜릿, 바닐라는 기본이고 뭐 카페라떼, 피치 앤 크림, 심지어 시즌 한정 맛까지 정말 방대한 포트폴리오를 제공해요. 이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냐면 푸드 네트워크에서 가장 다양한 맛을 가진 최고의 제품으로 선정할 정도였다니까요. 자, 그럼 이렇게 완벽하게 짜여진 공식이 실제 시장에서는 어떤 결과로 나타났을까요? 이제부터는 숫자를 통해 이들의 어마어마한 지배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프리미어 프로틴이요. 미국 전체 즉석 섭취형 영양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와, 무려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건 뭐 이견의 여지가 없는 압도적인 일 위, 카테고리의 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더 놀라운 건 바로 이겁니다. 모기업 내에서 이 브랜드가 차지하는 위상인데요. 프리미어 프로틴 하나가 모회사인 벨링 브랜드 전체 순 매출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어요. 사실상 이 브랜드가 회사를 먹여 살리는 핵심 동력인 셈입니다. 이제 이건 더 이상 운동하는 사람들만 먹는 틈새 제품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미국 전체 가구의 십구 점 사 퍼센트가 이 제품을 구매했다는 뜻이거든요. 이천십구 년에는 십일 퍼센트였으니까 불과 몇 년 사이에 엄청나게 대중화된 거죠. 아니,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한 게 단순히 제품이 좋아서만 가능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 뒤에는 정말 혀를 내두를 만큼 영리한 마케팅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타겟을 완전히 바꿨어요. 막 근육질의 운동선수들 말고요. 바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로요. 일상의 영양이라던가 체중 관리 같은 훨씬 더 공감하기 쉬운 메시지를 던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들의 천재성이 폭발합니다. 그냥 제품만 판 게 아니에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하고 있는 습관, 바로 그 안으로 파고들었거든요. 바이럴 트렌드를 아주 기가 막히게 활용해서 말이죠. 프로피라고 들어보셨나요? 프로틴 더하기 커피. 이게 사용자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서 퍼트린 현상이었어요. 커피에 크림 대신 단백질 쉐이크를 넣는 거죠. 브랜드는 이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아주 능숙하게 활용해서 그냥 가끔 먹는 보충제를 수백만 명의 아침 커피 습관으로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눈부신 성공 뒤에는 아주 근본적인 갈등이 숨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 브랜드의 가장 큰 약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한쪽에는 이런 후기들이 있어요. 아마존 리뷰만 봐도 이거 완전 초콜릿 밀크쉐이크 맛이다. 매일 아침 마신다. 이런 극찬이 수만 개나 쌓여있죠. 하지만 완전히 반대편에는 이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건강 전문가나 좀 더 깐깐한 소비자들은 이거 인공 감미료랑 첨가물 덩어리인 초가공식품 아니냐, 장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다고 강하게 비판하거든요. 이 표를 보면 소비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페어라이프 같은 경쟁 제품이 성분은 더 깨끗할 수 있어요. 하지만 프리미어 프로틴은 높은 단백질, 낮은 설탕, 그리고 무엇보다 압도적인 맛의 다양성과 합리적인 가격, 이 조합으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일종의 절충안을 완벽하게 제시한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이 오늘날 이 브랜드가 마주한 가장 큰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도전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이들의 성공은 황금 비율 공식, 맛을 최우선으로 하는 접근법, 어디서나 살 수 있는 대중성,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마케팅, 이 네 가지 단단한 기둥 위에 세워졌습니다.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 브랜드를 지금의 자리까지 올려놓은 가장 큰 무기가 뭐였죠? 바로 맛과 가성비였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맛을 내기 위해 사용했던 가공 성분들이 이제는 클린 라벨, 그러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성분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트렌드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성공의 비결이 동시에 아킬레스건이 되어버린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과연 프리미어 프로틴은 지금까지의 성공 공식을 고수하면서 계속 왕좌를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변화하는 소비자의 입맛에 맞춰 스스로를 바꾸는 아주 어려운 길을 선택하게 될까요? 시장의 거인은 지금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